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카카오톡 검색란에 퇴계 이황이라고 검색을 해보니 저의 사칭 계정이 있었습니다. 무려 두 개의 사칭 계정이 나왔습니다. 한 개의 계정은요, 삼백육십 명 이상 친구 등록이 되어 있는 계정이고요. 다른 한 개 계정은 친구는 영 명이지만 제 채널 유튜브를 걸면서 아주 그럴싸하게 설정을 해놓았습니다. tqqq soxl bulz 삼슬라 세 배 레버리지 투자자로서 유명세를 서서히 타나봅니다. 절대 절대 친구 등록 하시지 마시고요. 저는 어떠한 카카오톡 채널, 개인 오픈방 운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매수 신호, 매도 신호, 개인적인 연락, 상담 전혀 해드리지 않습니다. 코칭? 그런 거 절대 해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상담해 주고요. 신호 줄 만한 그러한 실력 갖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그렇게 신호 주고 혼자 더 잘 알고 있으면 저 혼자 조용히 부자 됐을 겁니다. 저 잘 모르니까, 원칙 깰 수 있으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유튜브 하고 있는 거고요. 원칙을 세워서 매매하고 모든 걸 다 공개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그러한 능력, 누구에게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코칭 이런 거 할 능력이 있었더라면, 실력이 됐더라면 조용히 남들 죽어갈 때 매수해서 부자 됐었을 겁니다. 그리고 완전 나중에 자랑하고 다녔을 겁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군가에게 상담해주고 실력해줄 만한, 신호 줄 만한 실력 되지 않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과 선택은, 그리고 판단은 투자자의 책임입니다. 한 번 더 강조해드립니다. 카카오톡 사칭 계정으로 피해보시는 일, 이 영상 보시고 절대 절대 없으셨으면, 없으셨으면 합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